그래서 오늘 고차박 저 오늘 첫 번째 촬영입니다. 행복하게 시작해 볼게요. 여러분 아름다운 밤이에요. 해 뜨고 지는 왜목마을. 여기는 왜목마을입니다. <laughs>
원래 여기가 자동차가 들어왔었죠.
아, 맞아요. 여기 모래사장 안에까지 자동차가 들어와서 진짜 차박 성지였어요. 그래서 근데 너무 차박을 많이 하다 보니까 쓰레기나 이런 환경이 제어가 안 돼서 폐쇄를 하고 차박은 금지, 그리고 텐팅만 할 수 있는 걸로 그렇게 되어 있는데, 워낙 여기가 관리를 좀 철저하게 하는 편인 것 같아요. 보면 화장실도 굉장히 깨끗하고, 지금 여기도 보면 쓰레기가 보통 플라스틱이 <laughs> 하나 두 개씩 밖에 있어야 되는데 그런 게 없거든요. 보면 쓰레기도 저기 딱딱 모아져 있고 매일매일 관리를 철저하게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텐팅을 하실 분들이라면 여기서 쾌적하게 텐팅을 하시고요. 차박을 하실 분들이라면 저희가 오늘 <laughs> 소개해드리는 차박지로 이동을 해서 차박 즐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샤워실이랑 화장실도 있죠.
네, 근데 지금 해수욕장 시즌은 아니라서 해수욕장이 아직 개장을 안 한 것 같아요. 그때만 아마 샤워실은 운영을 하는 것 같고요. 샤워실도 굉장히 잘 지어져 있어요. 깨끗하고. 근데 문은 잠겨 있더라고요. 그래서 화장실은 군데군데 진짜 거의 한 백 미터마다 하나씩은 있는 것 같아요. 여러 군데 있으니까 또 깨끗하게 휴지까지 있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쾌적하게 화장실까지는 이용 잘 하실 수 있을 것 같고, 샤워실은 해수욕장 개장하면 아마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앞 뒤쪽으로 보면 지금 거의 뭐 거의 노래방에 횟집에 편의점에 뭐 없는 게 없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진짜 가족 단위로 놀러 오셔도 아이들 모래장난하고 엄마 아빠는 여기서 음식 사다가 이제 음식도 해먹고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는 가족 휴양지로 최고, 최고인 것 같습니다. 피디님, 저 비지엠 깔아주세요.
아, 어떤 걸로요?
여기 산토리니잖아요.
<laughs>
<laughs> 라라라. 죄송합니다.
이렇게 세트하면 진짜 좋겠다, 그죠? 여기 정자랑 요 밑에 평상까지. 그러면 가족끼리 와서 여기 텐트 치고, 아니면 그냥 놀다가 모기장 하나 치고, 그죠? 여름에는 모기장 하나 쳐놓고 바닷가 가서 놀다가 여기 밑에 평상에서 밥 먹고 여기 와서 자면 되겠다. 와, 최고 아닙니까? 진짜 좋아요. 이 바다가 내 것 같아. 개인 해변 같아요. 와, 저기 앞에 보이는 게 우리 아까 갔던 용무치 항? 네, 그쪽인 것 같고, 여기는 바닥에 약간 자갈이랑 저쪽에 모래랑 섞여 있어서 자갈이라서 막 모래 올라오고 이런 건 없을 것 같아요. 여기 자체가 너무 좋지 않아요? 해화랑 레스토랑 겸 카페 겸 캠핑장까지 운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카페 입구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레스토랑은 그냥 안 하고 있는 것 같고요. 지금은 비수기니까. 와, 그런 것 같은데 카페도 운영을 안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이 층 view가 미쳤어요. 여기 이렇게 방갈로처럼 또 되어 있어서, 아, 근데 창문은 <laughs> 없지만. 아, 안녕하세요. <laughs> 사장님, 저희 차박하는 유튜브예요. 차박하는 고차박이라고 유튜브인데 여기 스팟이 너무 좋아가지고.
차박 유튜브요?
네.
사이트가 뭔데요?
저희 고차박, 고차박이라고 하면 나올 텐데, 사장님 여기 캠핑 이렇게 차박이랑 저 텐팅할 수 있게 사이트 빌려주시는 거예요?
네.
아, 그러면 여기 하, 한번 이렇게 사이트 빌리면 밑에 평상이랑 저, 저 오두막이랑 그건 아니고요?
아니 아니요. 다 따로따로. 이게 지금 우리가 이거 문 닫아놨다가 삼 년 동안 영업을 안 했어요.
아, 아, 네. 아, 진짜요? 지금?
그랬다가 여기가 그냥 영업을 안 하고 뭐 오픈해 놓으니까 차박 성지가 된 거예요.
예, 예. 아, 그쵸. 사람 많이 없고.
그래가지고 그래서 저, 저 텐트 치고 그 캠핑비까지 허가를 받아놓은 거예요.
예.
허가를 받아놨는데 캠핑은 오만 원, 차박 차박 오만 원.
아, 예. 캠핑은 오만 원, 차박 오만 원.
얼마 장소가 크질 않으니까.
아, 네.
근데 우리는 선전 사이트 안 해도 예약이 지금 오월달까지 벌써 다 끝났어요.
아, 진짜요?
그러면.